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락입문 오늘 35번째 시간입니다. 족궐음간경의 장상에 대해서 공부를 할 텐데요. 거의 다 왔습니다. 이게 간경이 우리 정경 12경 중에 마지막 12번째 경맥입니다. 이로써 우리는 정경 12경과 기경 8맥 중에서 유일하게 소속경혈을 갖고 있는 임맥, 독맥 합해서 현재 세계적으로 공인되어 있는 361회를 쓰는 14경맥을 전부 배우고 완주하게 됩니다. 참 감회가 깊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근데 이 간경이요, 해야 될 얘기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아마 시간이 20분을 넘겨서 거의 30분 안 되겠나 싶은데 그냥 안 자르고 그냥 가기로 했습니다. 간은 양방적으로는 이 조혈, 해독, 그 다음에 뭐 각종 효소 제조를 담당하는 우리 인체 최대의 화학 공장이고, 한방적으로는 이 생명활동에 활력을 불어넣는 장기입니다. 물론 오장이 다 중요하지요. 뭐 심장도 중요하고 폐도 중요하고 비도 중요하고 콩팥 다 중요하지만, 특히 간장의 입장은 어떤 느낌이 되느냐면은, 싸움에서 말하면은 행동대장의 역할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어떤 오락 같은 걸 하면은 흥을 돋구는 어떤 그런 그 바람잡이 역할을 하는, 그래서 이 간이 나빠지면은 사람의 생명의 활력을 잃습니다. 뭐 신나지도 않고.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간이 나쁜 쪽으로 나빠지면은, 나쁜 쪽으로 나빠지면 말이 좀 이상한데, 간이 나쁜 상태에서는 이 중풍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중풍 같은 거는 심장하고 간의 어떤 합작품이에요. 예전에 제가 아마 중풍, 치매, 디스크에 대해서 한번 저 몇 강인지는 잊어버렸는데 그 설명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통 한방에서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사람이 이렇게 들어 누우면은요, 전신의 혈액이 간장으로 모이고, 일어나서 이제 활동을 하면은 그 모여있던 혈액이 그 활동하는 쪽으로 집중되도록 그렇게 막 되어 있다고 옛날 사람들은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특히 좀 간이 많이 나쁜 사람들은 자주 눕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개설을 볼게요. 먼저 족궐음 간경의 뜻인데 말 그대로 족궐음, 그 발에 있는 궐음경으로서 간의 그 기혈들을 지배하는 경맥이다 이건데, 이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겠지만 궐음하는 거는요, 옛날에 중국의 장준경이라는 분이 그 우리 몸에 병이 침입해서 악화되는 순서를 태양, 그 다음에 소양, 양명, 태음, 소음, 궐음 이렇게 그 정의를 해서 지금 이 궐음이라는 말이 붙게 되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궐음 그러면은 가장 병이 깊은 데 들어갔기 때문에 이 궐음병이라 그러면은 옛날엔 거의 다 그냥 죽는 걸로 봤어요. 그래서 수궐음은 뭡니까? 심포경이잖아요. 지금 이거 족궐음 간경이잖아요. 얘네들의 병이 걸리면 거의 회복이 안 된다고 봤던 거예요. 개설의 두 번째입니다. 인체를 순환하는 12번째 경맥이다. 그렇습니다. 12번째 경맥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것만 하면은 우리는 14경을 완주하는 거예요. 세 번째, 오행소속은 목이고 파트너 경맥은 족소양 담경입니다. 네 번째, 14쌍 28혈입니다. 다섯 번째, 해당 장기인 간을 포함하여 그 유주상에 있는 병을 치료하는데 특히 생식기, 눈, 그 다음에 목구멍, 그 다음에 협늑, 협늑이 어디냐면 이 옆구리의 병을 치료하는데 크게 쓰인다. 자, 그럼 우선 다음으로 해부생리적 특징에 대해서 보기로 하겠습니다. 간은 계통해부학상의 소화기관에 속하고 횡격막 아래에서 약간 오른쪽으로 치우쳐 있습니다. 위쪽은 불룩하고 아래는 울퉁불퉁한데 그 중앙에 간문이 있어서 혈관과 간관, 신경이 드나듭니다. 오른쪽은 두껍고 왼쪽은 얇은데 이 왼쪽 부분이 위의 일부를 덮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침 시에 그 오른쪽 배 쪽으로 붙여서 놓을 적에는 조심하라는 내용들이 책에 많은데, 우리가 갖고 있는 호침이라는 건 뭐냐면 그게 가늘 호자거든요. 털처럼. 그 호침으로는 그게 뚫고 들어가지 않으니까 크게 신경은 안 쓰셔도 돼요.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간의 좌엽이 위에 일부를 덮고 있습니다. 혈자리상으로 굳이 말씀드린다면은 부용, 승만 이런 데입니다.
그 다음에 무게가 1.5kg 정도 되고요. 피막, 간세포, 배출관, 혈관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길이 1 내지 2mm 정도의 육각형 기둥 수천 개가 모여가지고 간소엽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럼 이 정도면은 간의 해부학적인 모양을 대충 설명한 것 같고요. 간의 생리적인 특징을 볼 것 같으면, 첫째, 쓸개즙을 생성하고 분비합니다. 둘째, 혈장, 단백질의 합성을 합니다. 그래서 피브로니긴이라든지 알부민을 합성해서 혈액의 응고와 혈류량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셋째, 해독작용을 합니다. 이 해독작용에 대해서 굳이 보충 설명을 드린다면은, 우리가 이제 몸에 좋다고 이렇게 여러 가지 건강식품이나 이렇게 먹잖아요. 보약 같은 거. 사실은 안 먹는 게 더 몸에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먹는 모든 음식과 약은 간의 해독 그걸 한번 거쳐서 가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먹으면 많이 먹을수록 간이 그만큼 피로합니다. 그래서 그냥 쉬는 게 제일 나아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사람이 병 때문에 죽은 사람보다 약 때문에 죽은 사람이 더 많다는 겁니다. 네 번째, 탄수화물 대사를 하는데 포도당을 글리코겐으로 변환해서 간에 저장해 둡니다. 다섯 번째, 단백질 대사에 관여를 하는데 아미노산을 단백질로 바꾸고 거기서 나오는 부산물인 암모니아를 요소와 요산으로 바꿔서 신장을 통해 배설하도록 합니다. 여섯 번째, 지방대사인데요. 지방산을 분해하고 콜레스테롤과 인단백질을 합성해서 그리고 과잉 섭취한 단백질들을 단백질과 탄수화물을 지방으로 전환해서 저장합니다. 일곱 번째, 이외에 혈액 양 조절, 그 다음에 지용성 비타민 저장, 혈액 응고제인 헤파린 합성, 체온 발생 등의 역할도 한다고 합니다. 자, 이제는 장상학적인 개요를 보겠습니다. 첫째, 장군지관.
우리가 심장을 군주지관이라 그러잖아요. 간장은 왜 장군지관이라 그러냐 하면은, 간은 거기 감각신경이 없기 때문에 거기는 우리가 위는 밥을 조금만 잘못 먹어도 아프잖아요. 막 쓰리고. 근데 간은 90%가 파괴될 때까지 아무런 반응이 없어요. 그래서 간이 일단 반응을 일으키면은 그때는 거의 손을 못 씁니다. 그래서 뭐 담대하고 용감하고 앞으로 나가는 장군지관이라는 이름을 붙여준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간장혈, 간장음혈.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우리 몸의 혈액이 한 체중의 13분의 1 정도로 보거든요. 그래서 평균 한 5리터 정도로 봐요. 5리터일 때 거기에 10분의 1 정도를 간이 저장하고 있다가 몸에서 어떤 많이 쓰이는 부분으로 그 저장된 혈액을 보내주기 위해서 혈액을 저장하고 있다는 거예요. 간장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금 달리기를 하고 있으면 다리로 보내주고, 뭐 예를 들어서 컴퓨터 작업을 하고 있으면 눈하고 손으로 보내주고, 뭐 이런 식으로 말입니다. 그게 간장혈인데, 여기 간장음혈도 되어 있거든요. 간장혈. 그 간은 혈액을 저장하는데, 그럼 음혈이라는 거는 뭐냐 하면은요, 우리 몸에 있는 그 모든 수분 있죠. 모든 수분을, 혈액을 제외한 모든 수분을 음이라 그럽니다. 그러면은 요거를 그 끈적끈적한 정도에 따라서 이 우리 몸에 도움되는 거, 좋은 거는 제일 처음에 수, 이제 물, 그 다음에 진, 그 다음에 액, 그 다음에 혈, 이렇게 부릅니다. 수, 진, 액, 혈. 그러니까 이 우리 몸에 도움되는 그런 어떤 수분은 그 점도에 따라서 수, 진, 액, 혈 이렇게 부르고요. 이 같은 수분은 수분인데 우리 몸에 도움이 안 돼. 그런 것들은 수, 제일 처음에 물이고, 이번에 습, 음, 담 이렇게 부릅니다. 수, 습, 음, 담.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거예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뭐 예를 들어드리면은, 우리 이제 그 혈액이 보면은 가운데 혈구가 있죠. 혈구가 이제 백혈구, 적혈구, 혈소판 이렇게 있잖아요. 그 다음에 혈구 그를 둘러싸고 혈장이 흘러가죠. 그 혈장에는 뭐 혈액 운반 그 헤모글로빈 색소라든지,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영양분이라든지, 뭐 림프액이라든지 이런 거 있겠죠.
그 다음에 그 혈장 밖으로 전체적인 어떤 그 수분 성분을 갖고 있는, 우리가 이제 링거 맞을 때 나오는 그 0.9% 식염수 상태, 그걸 혈청이라 그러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간주소설. 제가 지난번에 담주소설이라고 한번 설명해 드렸죠. 담경에서. 소설, 머리를 참빗으로 싹싹 빗는 거. 그래서 예전에는 이거 소발이라 그랬어요. 머리 빗는 걸 갖다가. 근데 받아들인 영양분을 골고루 이렇게 쭉쭉 보내주는 게 소설인데, 간은 위쪽으로 올려주는 소설을 하고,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담은 아래쪽으로 내려주는 소설작용을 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번째, 간주근. 간은 근육을 주관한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근육은 제가 한번 설명해 드렸는데요. 간이 주관하는 근육은요. 간이 주관하는 근육은 인대, 그 다음에 건, 이런 걸 갖다가 간이 주관을 합니다. 그러니까 인대는 뼈하고 뼈를 연결시켜 주는 게 인대고, 건은 근육하고 이 뼈를 연결시켜 주는 게 건이잖아요. 그래서 인대랑 건을 근이라 그러고, 이 중국에서는 그냥 일반적인 우리 그 근육 있죠. 그러니까 힘을 쓰는 근육이라 해서 힘살이라 그러잖아요. 뭐 닭다리살 이런 거 기라 그래요. 그래서 중국에서는 대퇴사두근 안 그러고 대퇴사두기, 그 다음에 승모근 안 그러고 승모기, 뭐 이렇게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간계규어목. 이게 뭐냐면은 간이 그 외부와 통하는 그 구멍은 어목, 눈이다. 이 눈목자입니다. 기액 위루. 그렇기 때문에 그 액체는 눈물이다. 뭐냐면은 간이 나빠지면은 이 간을 이제 외부와 통하는 게 이제 눈이니까 눈에 여러 가지 이상을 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눈물이 안구 건조증, 예, 눈이 뻑뻑해진다든지, 눈이 좀 침침해진다든지. 그래서 옛날부터 눈이 나빠지면 어떡합니까? 뭐 간유 이런 거 먹으라 그러잖아요. 그런 뜻입니다. 그 다음 여섯 번째, 간주노.
간은 이 노여움을 주관한다 이런 뜻입니다. 이 얘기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 하나는 자꾸 화를 내면 간이 나빠진다. 또 하나는 간이 나쁘면 남보다 화를 좀 잘 낸다. 그래서 우리가 분노라 그러잖아요. 분노, 분수처럼 이 노여움을 갑자기 이렇게 폭발시키는 거, 이게 분노인데, 요즘 보면은 조금 뭐 까칠한 남자들 뭐 이렇게 사람들 많이 좋아하잖아요. 착한 남자보다는 조금 까칠하더라도 뭐 능력 있고 이런. 근데 사실은 그렇게 하면은 간을 상합니다. 그러니까 가급적이면은 이 노여움은 안 갖는 게 좋아요. 내가 손에 연탄불이 있는데 화가 나서 상대한테 그 연탄불을 던져요. 그럼 그 사람한테 피해를 줄 수는 있겠지만 내가 손에 연탄불을 쥐고 있었으니까 내 손도 그만큼 화상을 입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속에 분노를 품는 거는 좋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 간기화제조갑. 간의 기운은 손톱에 나타난다. 이때 조갑은요, 손톱뿐만 아니라 발톱도 포함됩니다. 그래서 간에 문제가 있으면 뭐 손톱이 갈라진다든지 손톱에 주름이 잡힌다든지 색깔이 변한다든지 뭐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여덟 번째, 간자 피극지본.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간은 피로를 끝까지 견디는 그 장기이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간은 한 90% 정도 파괴돼야 어떤 반응이 온다 그랬잖아요. 그만큼 간은 뭐 끝까지 잘 견딘다는 거예요. 반대로 간이 나쁘면 조금만 안 좋아도 피로해지겠죠. 그래서 뭐 선전에 보면 피로는 간 때문이야 하는데, 아무리 피로가 간 때문이라도 그때는 쉬어주는 게 좋지, 이 약을 많이 먹는 거는 결국 간에 해롭습니다. 그래서 거의 뭐 모든 우리의 건강은 지금 요즘은 이제 먹을 게 많잖아요. 먹을 게 많으니까 거의 그 먹는 음식에서 해결해야지 따로 무슨 비타민이라든지 그런 거 복용 안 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아홉 번째, 재풍도현. 재풍. 그러니까 모든 풍과 모든 풍과 도현, 이 도는 이 흔들릴 도자, 떨릴 도자, 이 흔들리는 것과 현, 현기증 나는 것, 어지러운 것은 전부 간에서 비롯된다. 그러니까 뭐 우리 손 떨림, 그 다음에 파킨슨 병으로 머리 흔들리는 거, 그 다음에 뭐 우리가 뭐 중풍 같은 각종 풍들, 그 다음에 뭐 어지러운 거, 이런 거는 전부 간 때문이라 해서 제풍도현합니다. 이 제 할 때 이 제는 두루제자예요. 제자 백가 할 때 이거 쓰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10번째, 여자 선천. 아이고, 이 여자 선천이 뭐냐면요. 저희 이거 옛날에 몰라서 되게 애먹었는데, 간은 그 여자의 그 유방과 자궁에 관련이 있다. 이 얘기를 여자 선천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유방이 사실 보면 이제 위경에서 보면 유중, 유근 뭐 이런 혈자리 있잖아요. 어떻게 보느냐면은 유방 그 살 있잖아요. 살은 위경에 속하고 유두, 젖꼭지는 간경에 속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유방과 자궁에 만약에 병이 생기면, 유방과 자궁에 병이 생기면 이거는 간을 치료해라 이런 얘기예요. 조금 더 덧붙이면은요, 요즘 보면 이제 자궁경부암 이런 거 걸리는 나이가 점점 젊어진다고 그러는데, 뭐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 중에 이제 뭐 서양식 식습관을 하고 있어서 그렇다, 뭐 이런 얘기도 있지만, 요즘은 이제 맞벌이 하니까 직장 때문에 아기들 젖을 좀 안 먹이는 그 어머니들이 많잖아요. 시간이 없어서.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이 가슴에 어떤 뭐 가슴을 예쁘게 유지하기 위해서 아기들 젖을 안 먹이고 아니면 혼자 살잖아요. 근데 아기들이 이렇게 젖을 막 땀을 뻘뻘 흘리면서 빨 때, 아기들이 젖을 빨 때 자궁이 수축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출산을 하고 나면은 그 자궁 수축이 보통 100일 정도까지 자궁 수축이 완료가 돼야 되는데, 아기들이 젖을 빨지 않으니까, 젖을 안 먹이니까 이게 수축이 늦게 돼 가지고 이 그런 뭐 좋지 않은 일들이 일어난다, 이렇게들 보는 경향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여자 선천이라는 거는 유방하고 자궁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11번째, 슬자근지부. 슬자근지부. 이거는요, 슬, 무릎이에요. 무릎. 무릎은 근지부, 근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무릎뼈가 우리 몸의 뼈 중에 제일 두껍고 크잖아요. 그리고 거기 막 뭐 십자인대 해서 이제 인대들 다 있고 막 그렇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무릎이 약해지고 아픈 것은 전부 간의 문제라고 보는 거예요. 주로 이 쥐가 난다든지, 그 다음에 무릎이 잘 안 펴지는 거, 요런 거를 치료하기 위해서는 간을 치료하라고 돼 있는데요. 약간은 맞고 약간은 틀려요. 왜냐하면 이게 무릎이 있잖아요. 무릎이 있는데 무릎이 대퇴 내측 쪽으로 아프면은 이 간을 치료하는 게 맞아요. 근데 대퇴 외측 쪽으로 아프면은 담경을 치료해야 되고, 또 그 대퇴 사두근 쪽, 그러니까 우리 정확하게 다리 앞쪽 있잖아요. 앞쪽으로 무릎 위쪽으로 아프면은 그때는 이 위경을 치료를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뭐 여기 그렇게 돼 있네요. 그 다음에 이제 12번째인데, 이거는 마치 어떤 느낌이 드느냐 하면은 간의 유주를 한번 읽어주는 것 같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간은 이렇게 중요하니까 이러이러한 곳에 병이 나타나면 간을 치료해라는 뜻인데 한번 볼게요. 우선 목계. 목계가 뭐냐면은 눈과 그 주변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눈이 침침하다든지 뻑뻑하다든지 뭐 이러면은 간을 치료해라. 그 다음에 액. 이 액은 뭐냐면 이마예요. 이마. 머리카락이 난 데를 저기 머리로 보고 머리카락이 안 난 데를 갖다가 이마라 그러는데 이게 이마 액자예요. 그러니까 이마에 병이 있거든. 그 간을 치료해라. 그럼 예를 들어서 이 구안와사가 와서 이마에 뭐 주름이 잡혔다든지 뭐 이러면은 간을 치료하라는 거예요. 정수리입니다. 정수리 정자. 그러니까 우리가 그 정수리가 아픈 사람이 있어요. 화나면 뚜껑 열린다 그러죠. 그 자리. 그 혈자리로 보면은 동맥경상의 백회자리. 여기가 아프면 간을 치료해라. 협리. 협리가 뭐냐면은 뺨. 이거 우리 볼때기. 볼때기 안쪽을 협리라 그래요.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은 옛날에 이 구안화사나 중풍 걸리면은요, 이 사혈침 가지고 입안에다가 집어넣어서 뺨 안쪽에서 피를 뺐어요. 근데 지금은 뭐 그렇게 하려면 다 도망갈 거예요. 근데 어쨌든 그 얘기를 여기서 하고 있는 거고요. 순내, 입술 안쪽 마찬가지예요. 협리나 똑같은 얘기고. 그러면 후, 이 후는 이제 목구멍 후자인데요. 후롱이라고 해가지고 매핵기라고 있어요. 매핵기. 그러니까 매실의 씨 같은 그 기가 있다 해서 매핵기인데, 뭐냐면요, 우리가 그 가래를 뱉으려고 하는데 이 가래가 뱉어지지도 않고 그렇다고 삼켜지지도 않고 꼭 목에 매실의 씨가 하나 딱 걸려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 그걸 매핵기라 그러는데, 이런 게 오는 사람들은 폐의 문제가 아니라 간의 문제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간에서 그 뭐가 자꾸 막히면 이 간의 유주가 이 목구멍도 통과하거든요. 이럴 때 간을 치료해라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협륵, 요거는 이제 늑골을 따라서 옆구리 쪽, 여기에 병이 오면은 치료해라. 그 다음에 음기, 이 음기는 생식기 얘기하는 거예요. 생식기에 병이 나면은 간을 치료해라. 소복, 이 소복도 아까 협륵하고는 조금 다른 게, 그러니까 배꼽 아래쪽인데 정중앙이 아니고 양쪽 그 복직근하고 그 허리 앞에 그 전장골극 있잖아요. 그 사이 쪽을 소복이라 그러는데 여기가 아프면 치료해라. 그리고 족대지, 그러니까 엄지발가락 말하는 겁니다. 엄지발가락이 아프거나 구부러졌거나 잘 안 펴지면 치료해라. 요거 한번 다시 읽어 드릴게요. 목계, 눈 주변, 액, 이마, 정, 정수리, 협, 리, 뺨 안쪽, 순내, 입술 안쪽, 후, 목구멍, 협륵, 그 옆구리 쪽, 음기, 생식기, 소복, 복직근하고 전장골 극사이, 족대지, 엄지발가락. 이렇게 해서 이 장상화까지 했습니다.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이 적응증과 유주요혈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합니다.